우리나라는 지금 노인 인구가 상당히 문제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인구 대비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십 퍼센트를 넘으면 일본처럼 초고령 사회로 들어갑니다. 작년 기준으로 내가 기억하기를 통계 잡힌 게 십구 점 오 퍼센트 이상 되는 걸로 이렇게 체크가 돼서 올해 아마 전체적으로 언젠가 그 조사를 하면 그 이십 퍼센트가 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참고로 여기 지금 망우동이 중랑구입니다. 제가 거주하고 있는 구도 중랑구에서 중랑구 예를 들어보면 서울시에 이십오 개 구가 있습니다. 중랑구 인구가 약 사십만 정도 됩니다. 그런데 노인 인구가 육십오 세 노인 인구가 팔만 이천 명 정도, 그, 어? 최근 작년 기준으로 최근 집계 잡힌 게, 그러면 단순 계산을 해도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이십오 개 구 중에서 그 다섯 번째로 고령화가 좀 빨리 되는, 그래서 중랑구는 초고령 구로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치매 건강을 위해서 수를 열심히 그 개발해서 치는 게 있습니다.
권광택 치매 박수.
그래서 그거를 우리 예방 차원에서, 여러분들은 예방 차원에서 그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네네. 나오죠.
처음에 통합 치유,
통합 치유 학과
치유,
아니 통합
치유 학
치유, 개강,
개강 화이팅!
개강 화이팅.
화이팅!
통합 치유 개강 화이팅!
화이팅!
어,
이 글은 짧을수록 좋습니다. 너무 길면 어? 여기 함축돼서 자, 통합 개강
치유, 개강,
개강.
화이팅!
화이팅!
자, 자, 요거 힘차게 소리까지 쳐주시고 박수는 세게 칠수록 효과가 좋습니다. 광택이 가르쳐준다고 지금 열심히 쳤더니 어? 한번 땀 날라줍니다. 아, 또 옷까지 지금 아니야. 여러분들 몇 개 입었는지 몰라도 세 개 입었습니다. 아, 네 개 입었네요. 아, 나 이러다 보니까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땀은 이렇게 그 움직이면서 나는 땀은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참고로 말씀드리면 치매 그 예방에 가장 좋은 게, 나는 걷기라고 얘기를 하지만 정말 내가 공부한 걸로는 걷기입니다. 걷기입니다. 정말 걷기 매일 뭐, 어? 그래서 제가 얘기하면 일오삼공을 얘기를 하는데 일, 일주일에 오, 오, 다섯 번, 삼공, 삼십 분간 매일 걷잖아요. 뭐 치매뿐만 아니라 만병 없어집니다. 어? 그거 걸었을 때 하셔야 됩니다. 걷는 거 아주 좋습니다. 어? 그 다음, 아, 광택이는 이제 박수가 최고고, 어? 근데 이제 공식적으로 따지면 내가 지금 그 발표해가지고 어느 게 좋은지 따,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나는 이게 좋다고 얘기를 하니까 걷기 정말 좋습니다. 이 지금 움직일 수 있을 때 걸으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 개강 화이팅으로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자, 통합치유 박수 준비!
야!
시작!
통합 통합 짝짝 치유 치유 짝짝 개강 개강 짝짝 화이팅 화이팅 짝짝 통합 짝 치유 짝 개강 짝 화이팅 짝 통합 치유 개강 화이팅 짝짝.